멀리 가면 안 돼. 음, 거리두기, 뭐 매스컴에서 뭐 거리두기에 대한 뭐 제한 조치, 자영업자분들이랄지 소기업, 어, 소상 규모의 소상공인들은 녹아나지 않겠습니까? 뭐 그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거리두기 하다가 갑자기 생각이 나는 게, 음, 가정 내에서던 어, 직장에서던 그 적정한 수준과 수위의 거리두기가 분명히 필요합니다. 어. 착착착착착착착착착 어디 가니 너? 음, 적정한 서지, 어, 수위와 수준의 소규모 사업장의 경우, 그리고 요즘은 이 인 가구가 많아지지 않겠습니까? 뭐 대가족보다는 소가족의 시대인데, 그 소규모의 어떤 인간, 인간관계, 어, 에서의 그 수위와 수준은 더 매우 중요하다고 전 생각을 하고요. 음. 어, 더 격 있는 언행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아무래도 그 저희 와이프하고도 그렇습니다. 같이 지낸 연애 기간이 뭐 꽤 오랜 기간이지만 그것도 결혼은 또 다른 문제고요. 법적인 여러 경계가 허물어지는 지점들이 오는데 멘탈 털리죠. 예, 환상이 다 깨집니다. 예, 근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음, 그 나름의 또 어떤 정갈히 너 나오세요, 정갈히 하고 지점을 찾아가는 거. 어, 구체적으로 그렇습니다. 뭐 발가벗고 막 왔다 갔다 하면 좀, 예, 깜짝깜짝 놀랄 때도 있고 말이죠. 막 화장실 문 열어놓고 똥 싸고 뭐 이러면 마탱이 가는데, <clears throat> 음, 저는 개인적으로 막 존칭을, 어, 한다든지, 음, 가능한 예의를 갖추려고 해요. 그게 습관적으로 자꾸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음, 서로에게 긍정적인 시그널을 자꾸 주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아울러 직장 생활에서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그냥 제가 기본된 기초적인 것들을 자꾸 집중하려고 하고 챙기려고 하고 음, 하는 것이 저는 최선이더라고요. 예. 제 맡은 바에서 어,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격 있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음, 그의 시그널에 상응되는 무언가를 주고받지 못하는 인물들이 꼭 있습니다, 주변에. 그 뭐 꼰대 막 그 막 그러면서 막 싸우지 마시고, 아, 알아 듣, 들을 때까지 그냥, 예, 해야죠 뭐. 예. 격이 떨어지고 결국엔 누워 침뱉김에도 불구하고 호용하지 하면서 말이죠. 그런 거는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단 둘이 있을 때랄지 개인적으로 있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그건 누가 뭐라고 사생활이라고 해야 될까요? 둘의 인간관계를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근데 그게 사업장이고 회사면 전혀 다른 얘기가 되는 건데도 불구하고 음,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바람이 있고, 어, 정리하자면 그렇습니다. 어, 거리두기, 매스컴에서 떠들어대는 그런 어떤 거리두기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 그 소규모 혹은 소가족 시대에 예, 거리두기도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연말연시 또 그렇지 않겠습니까? 또 여기저기 가서 마음의 고향 없다고, 부빌 언덕 없다고 해서 음, 괜히 술 빨고 길바닥에서 이제 눈 뜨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입 돌아가지 마시고 이제, 어, 어, 병원에 이제 끌려가서 강제 저기, 어, 정신병원에 가지 마시고 <clears throat> 빨리 마음의 뿌리를 내리십시오. 음, 마음의 뿌리를 내시, 내시고 음, 자신의 마음의 고향에 울타리를 두시고 모든 분들이 댁내 건강과 안녕 그리고 진심으로 어, 건성을 기원드립니다. 가자 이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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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선생님 가야 돼 이제. 나 허리 아파. 일로와. 몇 시냐? 여덟 시네. 가서 정리 좀 하고 커피 한잔 쉬니까 마마.